직업 소개해주는 릴스 특징. 배태 구독.
무슨 작업하시는 거예요?
아, 여기 기둥에 요 작은 구멍 보이시죠? 원상복구 해놓는 작업을 할 겁니다.
어? 벗겨졌다.
이렇게 깔끔하게 원상복구된 모습이죠.
벗겨졌는데요? 여기는 견적이 어느 정도 되나요?
요 작업 같은 경우에는 한 견적이 30에서 40? 아직 작업을 다 완료하지 못해가지고 정확한 견적을 낼 수는 없어요. 대충 한 30에서 40 정도?
사장님 전완근이 경력을 말하고 있네요.
아, 저랑 그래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하루에 일은 몇 시간 하시나요?
일은 1시간에서 2시간 정도?
원래는 무슨 일 하셨나요?
아, 저는 원래 그 대기업을 다니다가 저랑 스타일이 안 맞는 것 같아가지고 과감하게 퇴사 결정하고 하고 싶은 일 찾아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지금 뭐 하시나요?
아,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점심 먹고 작업하려고. 네.
점심을 이렇게 드세요?
아, 네. 저 건강식으로 이제 보통 삶은 계란하고 군고구마 준비합니다. 근데 오늘은 군고구마만 다이어트하고 있어가지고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배태 구독.